삼성전자 두 배 레버리지 인버스 ETF, 홍콩 증시의 상장. 이제 삼성전자는 가벼워질 수 있다고 본다. 세 배짜리도 있는 테슬라의 급등락을 본 것처럼 이제 삼성전자도 신나게 오르고 신나게 내리는 트리거가 될 것으로 본다. 뉴스를 돈으로 바꿔주는 친절한 마개군주. 구독은 하셨나요? 두 배로 인버스도 있는데 왜 삼성전자가 오른다고 생각하는가? 위치가 낮을 때는 위로 보는 것이 확률이 높을 것이다. 칠만 원 초반까지는 쉽게 갈 것 같고 거기에 쉽게 도달한다면 육만 원이나 오만 후반까지 또 쉽게 내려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시장이 V자 반등으로 고점으로 보이더라도 그동안 급하게 더더 달렸던 조선 방산이 쉬어가는 동안 삼성전자가 대장주가 되어 지수를 지켜주지 않을까. 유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안에 육만을 간다는 지난번 영상처럼 그렇게 되고 만기일 전후 이 일에서 삼 일 동안 육만 원을 지켜준다면 칠만 삼천오백 원까지 보고 더 홀딩할 생각이다.